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새로운 콘텐츠. 구독자 형이 시도는 늘 아름다운 거라고 했어.
어.
댓글 읽기라는 콘텐츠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댓글을 읽으면서 여론도 좀 보고 저희가 덧붙일 말이 있으면 좀 덧붙이고 알려드릴 게 있으면 또 알려드리고 요런 콘텐츠예요.
음. 음. 음.
자고 나면 새로운 콘텐츠가 하나씩 나오니까.
<laughs> 아이디어 뱅크라 그래. 첫 번째 시간은 신정환입니다. 요즘 태야 아주 복귀를 결정해가지고
야, 나는 진짜 안 나올 줄 알았어.
꽤 오래 숨어 있었잖아, 진짜. 방송국이 카메라 들고 가도 안 만나주고 진짜 안 나올 줄 알았어.
어.
근데 기미가 영 없는 건 아니었어.
왜?
그러니까 그의 심중은 모르지만 그 주변에서 자꾸 나왔으면 좋겠다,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말들이 오가고 있었다는 건 들었으니까 몇 년 전부터.
댓글을 좀 봐볼까요? 개보다 못한 방송사들. 모두가 노름과 관련된 인간들이네. 용서 못하지. 방송사를 욕하네. 근데 나는 이거 약간 너무 공감해. 아니, 왜냐면 몇 년 전부터 기자들을 만나는 자리만 있으면 PD들이 여론을 한번 물어보더라고.
맞아, 맞아. 그래서 몇 년 전에
진짜 몇 년 전이라는 게 더 어이가 없는 거야.
이게 되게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지만 이분이 엠넷으로 복귀하잖아. 근데 엠넷의 PD 한 분이 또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신정환 씨 어떻게 생각해요? 신정환 복귀 어떻게 생각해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 그렇게 예능계에 사람이 없냐고. 아니 예능이면 내가 보고 웃겨야 되는데 저는 그 사람 보고 웃기지도 않는다 지금. 되게 불쾌한 일만 떠오르고 누워있는 모습 이런 것만 <laughs> 떠오르는데 내가 왜 그분을 예능에서 봐야 되냐.
언짢다. 응.
그렇게 없어요? 쓸 사람이 그렇게 없어요? 이렇게 했는데 그분은 약간 이런 표정인 거야. 그래서 내가 좀 마땅치
야, 그거 뭐야? 그 표정 뭐야? 웃기면 볼 거면서 이런 표정이야?
그런가 봐. 그리고 자기 생각이랑 뭔가 달랐나 봐. 되게 아, 씨, 뭐 이래? 뭐 약간 이런 표정으로 사람을 쳐다보더라고. 그래서 피디님 생각이랑 다른가 봐요? 이랬어. 피디님 되게 복귀시키고 싶으신가 봐요? 이랬더니 아니 뭐 사실 예능인이 많다 그래도 그런 사람은 없죠. 그런 인재는 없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 탐낼만 하죠. 뭐 이러더라고. 그래요? 전 진짜 아닌데. 전 진짜 안 볼 거예요. 이랬거든. 여긴 어디?
FIKTO스튜디오. 그러니까 나는 그가 아무리 복귀하고 싶어도 방송사에서 커트커트를 하면 복귀에 구멍이 없는데, 복귀할 여지가 없는데 방송사에서 자꾸 기회를 못 줘서 안달이니까.
응.
진짜 안달이잖아. 몇 년 전부터 그렇게 기자들한테 여론을 쑤시고 다녔다는 걸 보면.
탁재훈 씨 복귀할 때도 마찬가지야. 악마의 재능이다 어쩐다 이렇게 했지만 겁나 떠들썩했지만 지금 뭐 미미해.
음.
솔까. 그래서 나는 그 악마의 재능이라는 게 뭔지도 잘 모르겠고.
그런 게 있어. 잠깐 뭐 댓글에도 있지만 이제 돌아와도 된다. 그만 좀 해라. 그만 좀 해라가 신정환이나 방송사한테 하는 게 아니라 악플러들한테 하는 거죠. 신정환한테 악플을 다는 사람한테.
연예인들만 잡는 나라. 처벌도 받았고 반성도 했고 사과도 했다. 그만 좀 잡자. 뭘 잡았다는 거야?
내가 뭘 잡았어. 그 사람은 <laughs> 너무 부자야 이미.
응.
아직도 여전히.
뭘 잡았어? 나는 그 사람하고 엮이지 않고 싶은 것뿐이야. <laughs> 근데 매스미디어잖아. 매스미디어에 나오겠다는 거잖아. 매스미디어에 나오겠다는 건 대중하고 엮이겠다는 거잖아.
그치, 여기도 나오고 안 나오고는 신정환의 문제다. 보고 싶고 안 보고는 시청자의 문제 아닌가? 각자 하고 싶은 걸 하면 되지 이러는데 보이는데 어떻게 안 보냐고. 보이는데.
보이는데 어떻게 안 봐? 나오는데.
뭐 악마의 재능이다 어쩌다 하고 하지만 네가 말한 대로 탁재훈 씨도 그렇고 진짜 그때는 무슨 세상을 뒤엎을 만한 예능인이 나온다 했지만 사실 미비하고 그분도 그렇게 간절히 원하는 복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각도 하고 이러지 않았어?
응. 응.
이게 하자마자.
그랬어?
그러니까 사람은 진짜 안 바뀌고 그리고 약간 그런 게 있어. 우리가 그의 재능을 너무 오래 못, 뭐 재능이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그의 재능을 너무 오랫동안 못 보고 그의 재능을 신격화하는 사람들이 있어.
응.
그의 한창 때의 뭐 짤들을 보면서 그리워하고 역시 천재다.
아, 어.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누구나 한창인 때는 있고 가기 마련이고 그 사람이 돌아와서 그렇게 오랫동안 쉬었는데 그 남들이 말하는 소위 악마의 재능을 다시 불러올 수 있는가도 어리둥절이야.
어.
몇 년이 지났어. 그리고 얼마나 많이 바뀌었고 방송가가.
나는 이런 생각도 드는 거지. 이런 여론도 어쨌든 관심이니까 이걸 노리나?
어떤 걸?
하도 프로그램이 많으니까 뭐 생겼다 없어지는 것도 많고 이러니까 아예 그냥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 알지만 이러한 화제성이라도 몰이를 하고 싶어서 그렇게 애가 닳는 건가.
음...
글쎄, 그러면 약간 방송사의 신뢰를 회복시키기가 그렇게 쉽나? 그래서 댓글에서 웃기는 게 진짜 많았어요.
아 진짜 래퍼 쇼미더머니 나가야 돼. 우리나라의 3대 타짜 중에 한 명이다.
어.
신정환은. 전라도의 아귀, 경상도의 짝귀, 필리핀의 댕귀. 근데 도박도 도박인데 이분은 거짓말을 해서 대중들의 신뢰를 더 잃었지.
아, 진짜. 약간 우리가 좀 거짓말에 예민한 것 같아. 사실 막 진짜 엄청 큰 사건을 쳤는데 복귀하는 사람들도 많았는데 거짓말은 좀 유독 뭐 대표적으로 티아라도 그렇지.
이러다 고영옥 씨까지 복귀하는 거 아닌가 몰라. 그걸 꽁트화하는 거지. 교복 입은 애들한테 막 침 흘리고 막 이런 불안감이 왜 들어야 되냐고.
그러니까 이게 걱정인 거야. 방송의 영향력이 아무리 줄어들었다고 해도 너무 세. 자꾸 보고 배운다니까? 그리고 그걸 자꾸 예능화하니까 애들은 이게 진짜 웃기는 일인 줄 아는 거야.
음.
이게 진짜 웃기는 일인 줄 안다니까?
그리고 웃기면 용서받는 일인 줄 알지.
댓글에도 있잖아. 이수근처럼 웃기면 금방 사그라듦.
그걸 우리 스스로 증명해 보일 필요는 없어요.
물론 이런 케이스도 있지. 뭐 예쁘면 사그라들고 웃기면 사그라들고 이런 케이스가 있긴 하지만 그런 예를 우리가 계속 만들면서 살 필요는 없잖아.
우리가 개돼지라는 걸 매 순간 증명하면서 살 필요는 없어요.
어. 그리고 웃기지 않아. 나는 그분의 얼굴이 웃기지 않다니까. 이제 그분 얼굴만 봐도.
어쨌든 가장 화가 나는 건 방송사. 얼마나 수없이 러브콜을 보냈을 거야. 아니, 아직 발굴되지 않은 예능 원석들이 너무 많은데 굳이 범법자를 방송에 다시 복귀시키려는 방송사에 너무 화가 나는 거지. 사실 뭐 민경훈이나 새로운 얼굴들이 많잖아.
맞아, 맞아.
얼마나 더 많을 거야.
맞아.
그리고 그분들이 충분히 잘 해내고 있고. 그럼 새로운 얼굴을 발굴해내지 않고 그렇게 게으름 부리면서 유독 옛날의 향수에 젖어서 아직도 여전히 옛날의 향수에 젖어서 범법자에게 복귀를 강요하는 것을 부지런함이라고 생각하는 방송사에게 화가 날 뿐입니다.
응. 옳소.
끝낼 거야 이제. 할 말 없어. 여러분, 벼벼.
짜이찌엔.